땡. 이것이 무찌 그라가스다. 무찌 그라가스.
제거하라. 제거하라.
어, 르블랑 좋아. 르블랑 카운터 그라가스임. 개쳐 맞으면서 W 빨고 앞으로 W 쓸 때 배치기로 카운터 치면 됨. 그냥 맞으면서 라인 푸시만 해도 돼. 나이스. 칠 초, 칠 초. 풀 빼자, 풀 빼자. 어, 나 왜 안 넘어가졌어 방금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응, 넘어와 그냥. 앞편한테 죽어 그냥. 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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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천백 원 있다. 올라프 템 못 뽑으려고. 아, 올라프 욕심내다가 아직도 집 안 갔음. 일단 르블랑 W죠? 앞으로 W 올 때 그냥 바로 배치기. 이렇게 보셨죠? 이러면 제 미니언 개처맞습니다. 아, 뭐 시덥잖은 견제하고 있어 좀. 한 대. 그럼 나는 바로 W를 피 채우지. 스스스스스스. 또 피 채우죠. 스스스스스스. 이 르블랑 학습이 안 되나 혹시? 또 피 채우죠. 스스스스스스. 또 피 채우죠. 또 피 채우죠. 또 피 채우죠. 또 피 채우죠. W로 피 채우는 게 아니고 패시브가 피 차는 거예요. 피 최대 체력 육 점 몇 프로였나? 또 피 채우죠. 유성이죠. 또 피 채우죠. 하지 말자, 하지 말자. 나이스. 그냥 쳐맞으면서 W 빨면 돼. 그냥 계속 라인 뻥 밀어주면서 밀 수 있으면. 그냥 피복사. 이것도 같이. 미니언한테 쳐맞고요. 르블랑은 그냥. 나이스. 제로투 좀 쳐주고. 이것도 딜 들어가죠? 유성풍. 자, 이제 르블랑 슬슬 상성에 대한 벽을 느낄 거야. 이쯤 되면 이제 Q를 W로 피하려 하거든? 맞다 보니까 아파가지고 그냥 피했네요. 그냥 먹어도 돼 이거 쳐맞으면서. 상관없음. 아니 니마 학습이 안 되세요 혹시? 계속 W를 앞으로 쓰네? 그냥 니는 맞으면서, 아니 나한테 스킬 쓰지 말고 미니언한테 쓰라고. 미니언한테. 이렇게. 오케이. 아니 왜 자꾸 앞으로 와 르블랑아. 오지 말라니까. 그러네. 잠깐만 잠깐만. 아니 아니 아니.
야야야, 너무 골고루 때린다 렉사이야 니 지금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한 대만 더, 한 대만 더.
제압되었습니다.
르블랑 top 갔어? 야야야,
전장의
렉사이야, 렉사르야, 렉사르야. 안돼. 꿀꺽꿀꺽 빨아주고요. 누가 오든 근데 상관없긴 해.
적을 처치.
아니 그라가스를 잘 모르시네 이분들은 아까부터. 점멸 있죠? 이, 이스죠? 아펠이 정리해주죠? 슬로우죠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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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들어가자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잠깐만, 위에, 밑에가 위, 위험한데?
되었습니다.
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그렇게 유리하게 시작했는데. 또 십오야, 또? 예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와우. 르블랑이 이렇게 커버리다니. 어, 그냥 아펠 옆에 있어야겠다. 스킬 안 쓰고. 아펠만 봐줄게, 아펠만.
제압되었습니다.
옆에서 오는 르블랑도. 빼자, 빼자. 우리 피가 없다. 어, 이 정도는 괜찮은데? 오! 좋았다. 야, 못 끝내나, 혹시? 아펠 어딨어? 오케이. 아, 이긴다, 이긴다, 이제. 어우, 야, 징크스. 야, 아펠 미쳤네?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아무래도 에코는 해야지. 그라가스는 그냥 서브 챔프고 그냥 약간 르블랑 같은 거 나오면 그라가스 하고 이러면 해야지. <laughs> 이게 너무 편해 진짜. most 하나 더 만드니까 너무 좋네. 무제이 그라가스. 그라가스 무제이네. 잠깐만, 갈리오? 미드 갈리오인데? 아 뭐야, 아씨. 와, 문도 빡세다. 와. 에이, 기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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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래. 오, 뭐야. <laughs> 뭐죠 방금? 내가 얼, 얼핏 들은 게 배치기 판정이 롤 스킬 중에서 제일 좋다 들었거든? 이 정도일 줄 몰랐네? 그냥 갈리오 이거 없어지는데? 아, 이거, 이게 정상인데. 내가 먼저 써야 되네. 빨 필요 없고. 어라라? <laughs> 잠깐만. 아씨, 계속 이게 반복되는데? 살짝 당한 게 좀 갈리오. 어? 좀 센데? 이러면서. 좀 센데로스 이러면서. 아, 근데 미드 개꿀잼 매치인데? 갈리오랑 그라가스? 아, 이가 mana가 없어가지고 씨. 아, 좀 피해줘야 되구나. 피하고 좀 해야 되네. 그러니까 좀 성립이 된다.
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뭐야 뭐야. 아, 이거 조금 뭔가 이게 그가 그게 있나 보다. 느낌이 있네. 그냥 막 쓰면 안 되네, 배치기를. 아이, 그만 좀 와라, 그만 좀. 아, 야, 오늘 미드 갱 왜 이렇게 많이 오냐 도대체. 내가 좀 거슬리나 봐. 어? 아, 거짓말. 어, 살았으면 됐지 뭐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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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멈췄잖아, 멈췄잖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다행이다. 나이스. 얘 노플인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잠깐만, 파이크야. 방금 좀 안 좋았다.
제압되었습니다.
방금 궁만 있었더라면. 뭔 몰락이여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우, 좀 나와봐. 비켜봐, 비켜봐.
제압되었습니다.
가면 텔 타줘야겠다. 아니, 이거 야. Good! 무, 무제이 무제이 그라가스 무제이 그라가스 출격합니다. 그라가스 무제이네.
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빠라밤빰빰 빠라밤빠밤 따라란따단. 나는야 무제이 그라가스. 아 무제이 아 무제이 그라가스. 나는야 무제이 그라가스. 어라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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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라라. 아, 곤, 군침 도는디? 훗자! 한 대 더 난입스 이블린 솔. 그라가스 무찌니 무찌 무찌니. 킨드가 으아. 아, 남자답게 부딪혀봤다. 마, 일로 와봐라. 마, 한 대 쳐보자. 뭐, 뭐야 이거. 뭐, 왜, 뭐 이래. 뭐 이렇냐 판정이. 아까, 아까랑, 아까도 갈려 할 때 이렇더만. 하허이. 후소다. 어우, 죽을 뻔했네 씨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이게 뭐야 이게. 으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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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 설마 설마. 뭐야 얘? 아, 킨드가 오구나. 또 억까로 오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있어! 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야 이거? 아, 제리야 물어, 니 물어, 니 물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. 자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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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. 그라가스 멋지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뚜루룬 뚜룬. 이번 판은 만년설로 재미. 그만해라. 그만하자 얘들아. 나르랑 그라가스가 상성이 어떻지? 나 일단 마방 들어가지고. Ouch ouch ouch. 먹는 척 하면서 바로 이큐. 평. 평이 아니고 벙. 어, 피했어. 넌 맞아. 응, 일로와. 훗! 아. 훗! 차, 으아. 저리가! 에헤헤헤. 우우우우우. 우우우우우.
학살 중입니다.
야, 올라프 멋쟁이네, 멋쟁이. 니 뭐고, 임마. 야, 새끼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헛차. 어이구, 아프지? 어우, 왜 설치지? 왜? 어째서? 누가 있나? 땡! 그라가스 무째이다, 무째이. 어? 무째이 그라가스를 어떻게 길라고. 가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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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스. 팽. 맞지요, 그렇게 해도. 오오오오. 뭐, 니가 어쩔 낀데. 내가 무째인데 어쩔 낀데. 내가 무째인데 어쩔 끄냐고. 무째이 그라가스인데.
학살 중입니다.
공 못 쓰죠?
되었습니다.
잠깐만. 오씨, 잠깐만.
학살 중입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오! 이것이 무째이 그라가스다, 무째이 그라가스. 아니 근데 저는 원래 태생적으로 피지컬이 재능이 있기 때문에 숙련도 조금만 채우면 와카파 나오는 짓을 할 수는 있습니다. 겸손하지 못해서 죄송합니다. 근데 팩트죠.
도저히 막을
삼타 때리고 십자. 좆됐다 이거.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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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일 났다 이거는. 니, 아, 절로 가, 절로 가, 절로 가. 어휴, 씨, 어휴, 무서워라. 돌아가는 척 하면서 일로 가면은 나르가 어? 그라가스 일로 오겠지 하면서 했는데 <gasps> 내가 여기 있네. Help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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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lp. 어... 롤은 일 대일이 아닙니다.
Replay. Don't worry. Echoes the.